에? 게이밍 마우스. 와. <laughs> 아, 개웃겨. 뭐, 모대 진실의 방이야, 모대 진실의 방. <laughs> 개웃겨. 아니, 모대 진실의 방. 근데 아니, 엠이십이 존나 웃긴데. 아, 개웃겨. 아, 저 손 빼놔야겠다. <laughs> 엠이십이. 개웃겨. <laughs> 와, 나는 진짜 절대 못 쓰겠다. 나 밝으면 잠을 못 자가지고. 아, 개웃기네, 저거. <laughs> 아, 이 사람 진짜 유머러스 하시다.